2020년 4월 6일 월요일입니다. 4월 맞는 첫 월요일인데요. 이번에도 이제 주간증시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이제 국내 증시는 어떻게 보면은 그 약간의 우려를 타고 올라온 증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개인 투자자의 이제 강력한 매수가 지금까지 시장을 이끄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보면은 이제 국내 증시가 추가 상승을 시도하고는 있는데 개인이 매도로 잡혔고 이제 기관이 또 강력한 매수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의 빈자리를 기관이 강력하게 잡아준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국내 증시가 해외 증시 대비해서 확실히 좀 상대적인 강세를 보일 가능성, 이런 부분들도 좀 열리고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우선은 그 미증시부터 한번 볼게요. 미증시, 다우지수, 나스닥, S&P 500 할 거 없이 이제 마이너스 1.5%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 결국은 뭐예요? 문제는 경제지표 둔화가 이제 본격화된다, 이 부분이죠. 네, 시장이 가장 우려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3월 실업률 발표가 있었는데 3월 실업률이 이제 4.4%. 사실 4.4%라는 수치는요, 절대적으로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에요. 근데 원래 그 미국이 실업률이 한 3% 정도밖에 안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고용이 엄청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지금까지의 미증시 강세를 만들었던 그런 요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예상치가 이제 3.7%였으니까 예상치보다는 0.7%포인트 정도 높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려감이 좀 크긴 했습니다. 특히 이게 지금 미국 증시가 셧다운이라는 것은 그 상점 문을 닫거나 이렇게 이제 잠깐 그 폐쇄 조치에 들어가는 그 구간별 폐쇄 조치를 의미하는데, 이 셧다운 충격이 반영되기 이전 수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셧다운이 충격이 이제 반영된 이후 수치는 어때요? 실업률이 폭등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우려감이 일단 있습니다. 사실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코로나19에 대한 과소평가로 인해서 코로나19 초기 대응에 사실상 실패했죠. 그리고 마스크 착용에 대한 권고도 최근에서야 진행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마스크를 쓰고 다닌 지가 지금 한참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미국은 이제 권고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어때요? 대응이 늦었죠. 그러다 보니까 확산이 너무 빠르게 진행이 됐고, 지금 이미 코로나19 확산이 굉장히 많이 진행된 상황이기 때문에 확산 속도가 진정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수 있어요. 결국은 이건 뭐죠? 국가별로 코로나19 확진 상황에 따른 주가 차별화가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이다. 그래서 미국 증시와 미국 증시와 국내 증시의 디커플링 가능성이 열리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전반적인 내용이고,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제 유가의 반등이죠. 네, 제가 전에도 이제 유가 상품에 대한 분할 매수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그때 매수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이제 차익 실현을 좀 해나가실 수 있는 위치까지는 왔다고 생각이 되죠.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의 대규모 감산 발언 이후에 푸틴 대통령 역시도 감산의 필요성을 언급하면서 원유 증산 전쟁이 생각보다 빨리 끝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됐어요. 하지만 오펙 플러스 회의가 6일에서 9일로 연기가 됐죠. 그러면서 유가가 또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유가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다만 이제 지금 WTI 배럴당 26달러 선이니까 바닥은 찍었다고 판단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유가가 조금 안정만 돼준다면 증시에는 조금 더 긍정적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국내 증시로 넘어가면 국내 증시는 흐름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지금 20일 이평선도 돌파하고 안착을 시도하고 있는 국면이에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도 2%대 강세, 그쵸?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근데 이게 지금 고점 대비해서 어쨌든 가파르게 반등한 부분은 있긴 있어요. 그쵸? 저점 대비해서 62%까지 돌렸잖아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라도 약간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가격까지는 왔기 때문에 이번 주 초반에는 지수가 조금 눌릴 수 있는 가능성은 염두를 해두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피로감을 느낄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주목을 해보셔야겠죠. 그리고 대외적인 이벤트를 보시면은 그 FOMC 의사록 공개 예정돼 있습니다. 그 3월 달에 FOMC에서 무려 150bp, 1.5%포인트의 금리를 인하했어요. 엄청나게 많은 금리를 한 번에 인하했죠. 때문에 이제 관련된 내용들이 의사록이 나올 것으로 보이니까 이 부분 보시면 되겠고, 한국에서는 그 4월 금통위 예정돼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도 이전 금통위에서 50bp, 0.5%포인트의 금리를 하향 조정을 했죠. 그래서 이번 금통위에서는 어때요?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인 정책 관련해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요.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뭐죠? 네, 가장 중요한 이벤트. 삼성전자 1분기 잠정실적 발표입니다. 지금 시장 컨센서스가 얼마냐면요. 영업이익 6조 초반. 이게 컨센입니다. 그래서 6조 초반을 만족시킨다면 일단 불확실성 해소로 인해서 IT 관련된 종목군들의 저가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 있다라는 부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반도체 업황이 지금 크게 안 좋지가 않거든요. DXY 지수 계속 올라가고, 네. 3월 수출도 보시면 반도체 수출은 양호해요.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폰 부분이 좀 발목을 잡았으면 잡았지 반도체 부분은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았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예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6조 원대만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일단 불확실성 해소, 그다음에 국내 증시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조금 반영될 수 있으니까 이번 주 발표되는 삼성전자의 1분기 잠정실적 발표, 네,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장 분위기는 괜찮죠. 네, 나스닥 선물도 지금 상승하면서 끌어올려지고 있는데 기술적으로는 차익 매물이 한두 번 정도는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감안하시면서 이번 주 현금 비중도 조금 가져가시면서 유연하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